오늘은 식빵으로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토스트에 들어갈 재료는 양파와 달걀이 되겠습니다.
양파 반 개를 잘게 썰어서 계란을 일곱 개를 풀어주었습니다. 여기에 소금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섞어주겠습니다. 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준 다음에 계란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란 부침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후라이팬에 코코넛 오일을 둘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식빵을 구워주겠습니다. 식빵은 노릇노릇하고 바삭바삭하게 구워주겠습니다.
식빵을 여섯 개를 구웠습니다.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스트 위에 계란 부친 것을 얹은 다음에 케찹을, 자기야 케찹 뿌려?
아니, 안 뿌려.
안 뿌려? 설탕도 안 뿌리고?
어, 설탕은 약간 뿌려도 돼.
아, 남편이 토스트하고 계란만 먹겠답니다. 이렇게 남편이 좋아하는 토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먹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계란을 씌운 다음에 케첩을 뿌린 다음에 설탕을 뿌리거든요. 근데 저희 신랑은 케첩을 싫어하고 설탕만 뿌려달라니까 이렇게 우리 신랑은 이렇게 해서 주겠습니다.
괜찮네. 맛있어. 우유하고.
오늘 남편의 저녁 식사는 계란 토스트와 우유입니다. 오늘 저녁 반찬은 콩국수입니다. 생칼국수를 삶아서 넣은 콩국입니다. 집주인 언니가 일 리터의 콩국을 주셔서 이렇게 콩국수를 먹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콩국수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콩국이 아주 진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음, 밥맛 없고 입맛 없을 때 단박, 단백질도 공급해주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콩국에 국수를 말아서 먹을 때는 시중에 나와 있는 면 국수보다 이렇게 생 칼국수로 나온 것을 삶아서 넣어야 제맛이 납니다. 팥, 팥 칼국수에도 이 생, 생 칼국수 면을 넣어야지 맛있습니다. 콩국수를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